유치원 때로 기억되는데 스피커가 어떻게 말소리가 나오는지 궁금했거든요. 이게 뭐 사람이 있는 건가 뜯어봤어요. 서강잡스 대표 김학민입니다. 13살 때부터 시계 수리, TV 수리를 하게 됐거든요. 동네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찾아오면서 꼬마 수리공이라는 별명이 붙었었죠. 하루는 가전제품을 집에서 수리하다가 그 테이프에 기록된 한국 영화를 봤었습니다. 북한에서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굉장히 살기 어렵고 나쁜 나라라고 가르치는데 너무 반대인 겁니다. 한국에 대한 동경심이 생기기 시작했고 탈북을 하게 됐었어요. 한국에 와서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나 도움받을 수 있는 곳도 없고 또 어디 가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온통 할 수 없는 것 투성이었죠. 모든 걸 이루려고 왔던 길이 모든 걸 잃었어요. 너무 허무했고 죽고 싶기도 했고 왜 왔냐 후회도 했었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한동안 우울감에 빠져서 1년 반 정도를 방황하다가 핸드폰이 어느 날 깨졌어요. 깨졌던 것이 정말 터닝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서비스센터에 갔는데 25만 원인가 이런 금액을 내라더군요. 제 한 달 용돈이 10만 원밖에 안 됐는데 하루는 온라인 중고마켓에 저랑 똑같은 핸드폰인데 누군가가 올려놨더군요. 그래서 제 폰이랑 외부랑 교환하면 딱 맞겠구나 생각하고 폰을 7만 원에 구입을 했어요. 25만 원이어야만 고쳤던 폰을 제가 7만 원에 사서 기숙사 책상 머리에서 뚝딱 고쳐냈어요. 이걸 본 제 기숙사 룸메이트가 형님 이건 대박이다. 어떻게 이런 걸 고칠 수 있냐 했는데 3일 동안 그 친구의 말이 계속해서 귓전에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동아리에 있던 친구들, 옆에 있던 친구들 꼭 깨진 걸 계속해서 수리해줬죠. 이 친구들이 저희 학교 커뮤니티에 갖다 글을 올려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서강의 잡스님, 서강의 스티브 잡스님 이런 글이 계속 올라왔어요. 하루에 주문이 30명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정말 제가 다 해줄 수 없는 막 그런 분량의 주문이 들어와서 저만의 사업장이 필요하겠다고 생각하고 서강 잡스 그대로 따다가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북한에 있을 때는 제 직업이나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못한 적도 많았어요. 천한 직업이라는 얘기도 듣기도 했고, 그런데 지금에 와서 보면요, 어떤 기대치에 의한 일이 아니었고 제 스스로가 좋아하는 일이어서 뒤따라온 보상이 많았잖아요. 돈도 따라오고 제 자신감도 찾고 존재감도 찾고, 과거에는 거창한 꿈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런 작은 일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도 좋은 삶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